떠나가는 인연 이 말이면 반드시 돌아온다. 우리는 가끔 소중한 사람을 붙잡고 싶어서 안간힘을 씁니다. 하지만 인연은 억지로 붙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집니다. 놓아주는 것이 포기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진짜 놓아주는 건 집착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한 이해이자 나를 위한 자비입니다. 이 말 기억하나요? 그대의 행복을 진심으로 빕니다. 이 한마디가 이별을 차갑게 끝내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마음속에 따뜻한 기억으로 남습니다. 그리고 그 기억은 언젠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다리가 되어줍니다. 말은 씨앗과도 같습니다. 그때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 말 한마디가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향기로 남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미움이나 원망이 아니라 따뜻한 말, 따뜻한 시선, 따뜻한 마음을 남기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내 삶을 무너지지 않게 지키는 것과 상처받은 채 무너진 모습이 아니라 꿋꿋하게 나를 지키고 내 중심을 세우는 것이 진짜 인연을 다시 불러오는 힘이 됩니다. 기다림은 조급함이 아니라 고요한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내는 태도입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사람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자기만의 고통이 있었다는 걸 이해하는 것. 무아의 시선으로 나와 타인을 바라보면 헤어짐조차 맑은 인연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. 이별은 끝이 아닙니다. 때론 더 깊은 인연으로 피어나기 위한 아주 조용한 시작일 뿐입니다. 혹시 지금 떠나보내야 할 인연이 있나요? 그 사람을 미워하기 전에 당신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어요. 이 한마디 꼭 전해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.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다시 만납니다.